상증세 관련해서는 과거 상속세는 이제 부자들만 내는 세금이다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최근 같으면 사실 서울에 집 한 채만 있어도 사실 상속세 대상이 다 되기 때문에 이게 과연 상속세 대상인가, 결국엔 이제 소득에 대해서 다시 과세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있고, 또 최근에는 이제 국세청에서 그 소급감정이라는 그런 과세도 방식을 들고 나와서 적극적으로 이제 상증세를 어떻게든 과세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보면 상속세를 포기하려는 의지는 전혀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먼저 상증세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본이득세로 신속하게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본이득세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자본이득세를 상속증여 시점에서 과세를 이연하는 시점이 있고, 상속증여를 유상취득이든 무상취득이든 불문하고 이익의 실현이 있었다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는 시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발제자께서는 이제 전자의 입장에 계시기 때문에 과세 이연이라는 측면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 상속증여라는 이벤트에 아무런 과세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사실 우리나라 법정서상 다가가기가 힘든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점을 자본이득이 실현되는 시점으로 봐서 그 시점에 장부가액이랑 소득세율로 과세하는 시점으로 그 시점을 전환한다면 그때 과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세율을 낮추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 시점을 과세 이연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법 정서에도 부합을 하고 세율을 실질적으로 낮출 수 있다는 점에서 자본이득세로 전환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상속세는 유산세로, 그 다음에 증여세는 저희가 이제 유산취득세 개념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상속재산 재산가액을 한정할 때 이미 과거에 상속인들에게 증여 재산가액은 다 합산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누진세율을 방지하기 위해서 합산하도록 돼 있는데, 그건 사실 유산세 개념에 전혀 부합하지 않는 것이죠. 직접 그거를 증여를 받지도 않은 그 상속인들한테 되는 것까지 전부 다 상속재산가액을 산입을 하면서 누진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부 다 합산한다라고 하는 그 개념은 유산세를 운영하면서 유산취득세 개념을 거기다 들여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맞게 유산취득세로 바로 상속세는 부분은 바로 전환을 해서 운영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업상속공제의 사후관리 요건이나 그다음 가업상속공제 대상이 되는 자산의 요건이 너무 엄격하기 때문에 모범적으로 가업을 운영해온 기업들이 더 불리한 결과가 나온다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그 직원의 고용이나 총급여액을 90%로 이렇게 맞춰야 하는 그 요건이 있는데, 기업이 장기적으로 고용을 성실하게 유지해서 근로자들을 장기간 고용한 기업들은 급여가 높게 지금 책정이 돼 있기 마련인데, 2세로 넘어가면 사실은 그분들이 은퇴를 하고 새롭게 젊은 직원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그 금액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가업상속공제 대상 자산에서 소위 말하는 예금도 어떤 한 부분까지만 인정이 되고 투자 자산은 전부 다 지금 배제가 돼 있기 때문에 회사가 장기적으로 앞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보유하는 금액들은 전부 다 지금 대상 자산에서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모범적으로 운영해서 잘 운영한 회사일수록 잉여금도 많고 앞으로 투자할 재력도 많은데 그런 회사들은 더 혜택을 못 보고 근근히 운영해가고 있는 회사들이 사실은 그 혜택을 본다는 거는 굉장히 모순 지점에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법인에 대해서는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입 저는 뭐 즉각 폐지돼야 되는 제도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배당이라는 건 이제 법인세를 다 내고 난 다음에 이제 배당이 되는 것인데 그걸 지주회사 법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걸 나눌 의미가 있는 것인가? 그 법인의 주주가 가지고 나갈 때 다시 소득세로 과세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 법인에 들어간 것을 그걸 입금 불산입 할 이유를 지분의 비율에 따라 달리 정한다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 뭐 즉각 폐지돼서 지분 비율에 상관없이 100% 입금 불산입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